할렐루야. 새해 첫 주일이 되었습니다. 새롭고 또 새로운 주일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올해 한 해의 비전의 말씀 한 목소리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식에서 자라가라. 아멘. 올 한 해 우리가 집중하며 가야 할 교회 중점은 양육과 훈련입니다. 양육과 훈련은 내 머리에 쌓아가는 지식이 아니라 일상을 살아내기 위한 양육과 훈련을 하자는 것이죠. 성도는 구원받은 이후에 그대로 멈춰 있지 않습니다. 양육과 훈련을 통해서 자라갑니다. 성장해 가는 것이죠. 가정에서 아이를 키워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한 아이가 자라면서 성장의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장이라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은 시간이 지나고 또 나이가 들면 반드시 성장해 가야 합니다. 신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사회적으로 다방면으로 성장해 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기였을 때는, 어린 아이의 때에는 어떤 실수를 해도 떼를 써도 이해가 되고 용납이 됩니다. 아직 배워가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어가는데도 여전히 아이처럼 떼를 쓰거나 싸우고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면 제대로 성숙하지 못하였다 표현하죠. 미성숙하다 표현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것이죠. 정서적으로, 사회적으로 발달해야 될 영역이 제대로 발달하지 못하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후서 3장 18절 말씀은 우리의 영적인 성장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라가라, 성장하라입니다. 우리의 몸도 마음도 그렇지만 우리의 영혼도 또한 영적으로도 분명히 자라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 안에는 아직 자라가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의 첫 발을 딛고 또 이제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다라는 것은 교회로서는 큰 복입니다. 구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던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죠.
구원은 시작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그 이후로부터 자라가는 것이죠. 끝없이 자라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죽기까지 자라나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오랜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으면 이 역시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표현하는 자라가라 라고 하는 이 단어는 선택형이 아닙니다. 명령형입니다. 반드시 자라가라 이죠. 자라가라 라고 이 말은 쉬지 말고 멈추지 말고 계속 성장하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베드로 후서 이 편지는 베드로가 교회들에게 남기는 그의 마지막 편지였습니다. 당시 베드로는 이제 순교의 죽음을 얼마 앞두고 이제 죽음이 가까운 그런 때임을 그는 직감을 했던 것이죠. 1장 12절 이하를 보면 베드로는 육신을 떠나 주님과 함께 하겠다 라고까지 말씀을 적습니다. 이런 베드로의 죽음에 대한 소식, 이 예고는 아마도 교회를 참 슬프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교회가 두려움에 떨게 되었을 수도 있겠죠. 게다가 이제 곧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게 할 것이다 라는 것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금 베드로는 간절한 것입니다. 이제 사도 베드로 없이 살아갈 이 교회들, 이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성도들이여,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가십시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안에서 그리스도를 알기에 힘쓰십시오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한 해 동안 붙들고 나아갈 텐데, 이 말씀은 알고 보면 이렇게 굉장히 비장한 가운데 주어진 말씀입니다. 선택형이 아니죠. 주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명령형입니다. 바라기는 이 명령의 말씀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깨달아서 우리 온 성도님들 마음, 그 심령 가운데 깊이 깊이 이 말씀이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가십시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가십시오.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18절 말씀 우리가 세 번을 읽을 텐데요. 첫 번째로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베드로는 먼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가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문대로 표현한 것이 그것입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라는 표현입니다. 그 은혜 안에서 자라가십시오 라는 표현이죠. 여기 전치사 안에서라는 표현은 어떤 공간을 떠오르게 합니다. 어떤 영역을, 범위를 떠오르게 하죠. 베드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이 공기 안에서 자라가십시오. 구주 예수의 은혜라는 이 토양 안에서 자라가십시오. 구주 예수의 은혜라는 이 품 안에서 자라가십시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성도가 자라는 공기이며 토양이며 품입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없으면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없으면 심기워질 수 없고 세워질 수 없고 그 능력의 품을, 그 능력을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 매일매일 주어지는 공기와 같은 은혜입니다. 양분같이 주어지는 토양과 같은 은혜입니다. 능력이 나타나는 품과 같은 그런 은혜인 것이죠. 가정에서 보면 자녀는 이 부모의 품 안에서 자라납니다. 품 안에서 안겨서 먹고 자고 모든 것을 누리며 성장하게 됩니다. 그것이 꼭 자녀가 부모에게 돈을 줘야 나를 먹여주고 나를 입혀주는 것이 아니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부모의 사랑도 한결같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그 품이 언제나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부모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한계가 없습니다. 은혜는 죄를 끊어냅니다. 구주 예수의 은혜는 내 죄짐을 끊어냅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내 인생의 짐을 다 들쳐매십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내 영혼을 살려내시는 것이죠. 주 예수의 은혜가 나로 하여금 새 힘을 얻게 합니다. 주의 말씀에 아멘하며 순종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올해의 이 양육과 훈련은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은혜의 토양 안에 우리 온 성도가 함께 들어오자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살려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공기를 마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품 안에 안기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것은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내는 것, 얻어내고자 애쓰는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누리는 것입니다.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 안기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서 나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그에 대한 감사를 점점 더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라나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 안에서 자라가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자녀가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죠. 아낍니다. 지킵니다. 보호합니다. 그 모든 필요를 부모가 자녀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죠. 세상 사는 방법, 인생을 사는 방법 다 가르쳐주고 필요할 때는 바로 잡아줍니다. 위로하고 격려해주기도 하고 심지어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녀는 이것에 대해서 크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부모가 자신에게 하는 이 희생과 헌신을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하죠. 하지만 이 자녀가 성장하게 되면 이해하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 이것이 부모의 사랑이었구나. 이것이 부모의 헌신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러면 자녀는 그때부터 부모를 소중히 여깁니다. 귀하게, 감사하게 여기는 것이죠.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더 끈끈해집니다. 더 친밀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 안에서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점점 더 깊이 깊이 깨달아 알아가는 것이죠. 이 감사가 더 커지는 것입니다. 더 깊은 감사와 친밀함이 내 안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에 대한 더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 반드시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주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그 사랑, 위로, 희생 기억하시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실 때마다 더 깊은 감사, 내가 받은 그 은혜에 대한 그 감사와 찬양의 마음을 더욱더 더욱더 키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더 누리시고 더 은혜의 품에 안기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게 오늘 말씀은 주 은혜 안에서 자라가라, 그 은혜에 대한 감사 더 키워라, 키워가라 말씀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은 예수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구주 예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그 안에서 자라갈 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더, 구주 예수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은혜만 자라고 지식이 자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어나는 일이 바로 전의 말씀 베드로서 3장 17절 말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어떻게 됩니까? 떨어질까 삼가라. 은혜는 충만한데, 내가 그 구원의 은혜는 정말 충만하게 품고 있는데 내가 예수님을 알아가지 않으면 이단에 이끌리는 거죠. 이단과 사이비에 끌려가는 것입니다. 내 믿음 떨어지는 것이죠. 여기 무법한 자들은 법을 따르지 않는 거짓 교사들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가르치지 않고 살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은혜로 굳게 서 있는 사람들을 끌어내립니다. 믿음을 무너뜨리죠. 끌고 가서 넘어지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자라가지 못하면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성도들은 이 말씀의 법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지식이 자라가야 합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무엇을 가르치셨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18절 말씀에 이 지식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그노시스라는 단어인데, 이 지식, 여기서 말하는 그 지식은 정보나 단편적인 그런 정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머리에 쌓아두는 지식이 아니죠. 관계 속에서 경험을 통해서 아는 지식입니다. 경험적인 앎입니다. 그리고 그 앎은, 그 지식이 내 삶을 결국 바꾸어내는 것이죠. 순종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시기 전에 이 제자들을 향해서 마지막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난 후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상반절 말씀인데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례를 주고 복음을 전한 다음에 그대로 끝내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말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신 것이 무엇인지 배우고 또 그것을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 나서 순종에 이르기까지, 배우면 지키기까지 하게 하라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가 상대방을 단편적인 정보로 아는 것과 또 제대로 아는 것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그저 정보로서 아는 지식은 우리가 이력서 하나만 있으면 되죠. 어디서 살고 또 어디 학교를 나오고 무슨 활동을 했으며 가족 관계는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도 함께 살다 보면, 실제 경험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이 누군지 그때 비로소 더 잘 알게 됩니다. 우리 결혼하신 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내 아내, 내 남편이 결혼하기 전에는 내가 이런 사람인 줄 몰랐는데, 참 이 정도인지 몰랐는데 세상에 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정말 더 좋은 사람이었구나 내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함께 살다 보면, 같이 살다 보면 아는 깊이가 달라집니다. 눈빛만 살짝 봐도 아, 지금은 피해야 되겠구나, 지금은 아니구나, 딱 직감이 오죠. 그런 앎이라고 하는 것은 이력서를 봐서 아는 앎이 아닙니다. 직접 경험해봤기 때문에 아는 앎이죠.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책으로 알고 글자로 알고 정보로 아는 것과 예수님을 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아는 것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예수님을 정보로만 알고 듣기만 하고 성장이 멈춘 사람들은 위기 때 와장창하고 무너집니다.
자라는 것이 멈추면, 어려움이 오면 이리저리 흔들리고 마는 것입니다. 베드로 신앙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도 처음에는 미성숙했죠. 그러나 그의 신앙도 점점 자라갔습니다. 처음 예수님 따를 때 얼마나 부족했습니까? 실수도 많았습니다. 때로는 주옥 같은 신앙 고백 드렸지만 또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성령을 받고 그가 변화가 되면서 그의 인생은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주옥 같은 그 신앙 고백, 이제 자신의 삶이 된 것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그래서 신앙은 예수님을 구주로 아는 것을 넘어서 내 영혼의 주인으로 모시는 자리까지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양육과 훈련은 단순하게 성경을 더 많이 읽읍시다, 성경 공부를 더 많이 합시다 라는 게 목표가 아니죠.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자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읽고 예수님을 더 닮고 예수님으로 살아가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진짜 앎을 통한 이 신앙의 성장이 우리 각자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라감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멈추면 넘어집니다. 도전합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복이 우리 안에 반드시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그리스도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지금 이 말씀은 예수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했는데 이 말씀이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일까라는 것이죠. 18절 한글 번역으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라가라라는 이 헬라어 단어, 이 단어 아욱사네테라는 이 단어는 2인칭 복수형입니다. 너희들이죠. 성도들입니다. 너희 성도들입니다. 이 주어가 17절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함께 자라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말씀은 성도들 전체에게, 공동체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신앙의 성장은 개인 혼자서 나 혼자 해내는 개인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성도의 성장은 공동체를 통해서, 유기적인 이 연합을 통해서 성도 개인의 또 신앙이 성장해 가는 것이죠. 간혹 교회에 등록을 하지 않으신 채 개인적인 예배만 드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좀 다녀보신 이후에 저 젊은 목사 설교가 어떤지, 좀 들을 만한지, 이번 주는 좀 괜찮은데 다음 주는 좀 한 달만 다녀봐야겠다, 6개월만 내가 다녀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셔서 아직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등록 자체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또 혹시 또 얼마 후에 이사를 하셔야 되니까 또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일어서서 인사하시는 것이 부담스러우시면 말씀하셔도 됩니다. 안 일어나셔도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오늘은 일어서지 않는 것으로 합니다. <laughs> 일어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더 중요한 것은 교회의 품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교회의 울타리 안으로, 이 은혜의 토양 안으로 들어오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새벽 기도를 혼자 드려도 이 성도의 교제, 유기적인 이 성도의 연합됨의 경험이 없으면 내 영혼이 말라갑니다. 내 영혼이 갈증이 나는 것이죠. 왜냐하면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나누고, 내 기도 제목 나누고, 또 서로 위로하고, 또 서로 도전받으면서 성도는 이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특별히 등록하시는 분들을 보면 1월에 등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새롭게 마음을 정하고 등록하시는데요. 일부 예배 때도 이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이후에 등록을 하시고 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등록 아직 안 하신 분들께서는 등록하시고 우리 계산교회 이 품 안으로 한 발짝 더 들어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를 우리가 경험하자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청년들이 많이 부르는 찬양이 있습니다. 함께 지어져 가네라는 찬양인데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우리는 주의 몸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우리는 모퉁이돌 되신 이 예수님, 주께서 이 벽과 벽을 이어주시죠. 돌과 돌을 이어주십니다. 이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는 성도들입니다. 성장하지 않으면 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라는 것이 멈추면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도 쉽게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집안이 그렇죠. 하루 이틀 가만히 놔두면 집안 어떻게 되나요? 어지러워집니다. 한 번, 한두 번 설거지 미루면 어떻게 됩니까? 싱크대가 점점 차오릅니다. 우리 집입니까? <laughs> 빨래를 그냥 놔두면 이 빨래통이 산더미가 됩니다. 청소를 멈추면 먼지가 점점 쌓여져 가는 것이죠. 가만히 두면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두면 퇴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이 그렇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계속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영적으로 자라감이 우리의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 아는 지식이 깊어지는 2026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은혜의 토양 안으로, 이 은혜의 품 안으로 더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말씀 앞으로, 기도 앞으로, 예배 앞으로 나아가서 쌓아감이 아니라 살아감을 위한 지식이 더욱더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이 또한 성도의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 도우며 세우며 기도하시며 오직 자라가기를 힘쓰시는 우리 모든 계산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